야, K파티 장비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 처음보다 장비가 많아졌네요.
그거를 대표님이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뭘 해야 돼. 그게 모습이 자기 오면 많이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유,
예, 수고 많으십니다.
아, 대구의 번개시장.
아,
아,
네. <laughs> 오늘 요즘 서울에 안 계시잖아요.
계속 있어요.
아,
예, 지금 행진 따라가다가
예,
아.
다시 돌아왔습니다.
예, 명절 잘 보내십시오.
아, 장비가 진짜 많네요.
예, 맞습니다.
전에보다 엄청 많아졌습니다, 장비가.
예. <laughs> 알지요, 알지요.
정부 초기부터 우리 그 대구 선생님들
<laughs>
압니다. 예.
지금 서울에 계세요.
<laughs>
이렇게.
진짜 명절 잘 보내십시오.
예, 예. 아니, 이용 대표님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정말 정말 어렵고 힘든 경기에 설날이 왔는데도 이렇게 사람들이 다 어깨가 죽어 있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국민 경제를 이렇게 말아먹고 국가 안보를 무너뜨리는 문재인은 내려와야 되는 게 맞고, 그렇습니다.
네. 조만간 내려오겠죠? 예, 예.
김경수, 안희정 순서대로 구속이 되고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주사파 세력들이 저가대에서 밀려나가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는 우리의 시대가 다시 올 것입니다. 분명히 억울하게 구속되신 박근혜 대통령님과 우리 자유우파 인사님들, 그리고 지금까지 아스팔트에서 피와 땀과 눈물로 고생해 주시는 우리 번개시장 대표님과 포함한 유튜버 대표님들, 이 노력의 결실들이 계속 지금 이제 이루어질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아하, 네네. 네네네. 네네.
예, 우리는 반드시 정의를 이길 수 없습니다. 정의와 진실이 승리할 겁니다.
네. 그럼 잠시 후에 7시에, 예, K파티.
예, 예, 예.
예, 이용.
오늘도 깜빵행, 오늘도 문재앙 북돼지 깜빵에 집어넣고 반드시 행동을 하고 그것이 올바른 것이며 이루어지리라고 믿습니다.
아, 네네. 네. 네네.
그래서 깜빵 퍼포먼스는 각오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하나 말씀드리면 3.1절 이번에 경찰 신고 철야 대기를 갔는데 3.1절 모든 집회를 18시 일몰까지 불허를 했습니다.
네. 네.
이 광장에 대해서 교보도 취소됐고 일파만파 동화는 광장이 아니라는 이유로 했는데 여기 K파티만 7시라고 19시라서 저희만 하고 있고 철야를 신고해서 김정은이가 지금 올지도 모른다고 해서 정부 쪽에서 지금 경호령을 내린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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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왜냐하면 문재인 행사만 하면 오전 10시에 시작하면 점심 전에 끝납니다.
네네.
그런데 18시까지 이건 예외도 없다고 경찰이 엄하게 그렇게 엄포를 놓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지금 잘하면은 끝까지 지금 정부는 북돼지를 불러서 지지율 반전을 시키고 3.1절에 광장에서 같이 갑자기 등장해서 손잡고 우리는 하나다 해버리면 또 국민들은 속을 수도 있고 이 지지율에 또 반등을 꾀할 것입니다.
네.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저희 청년들은 1박 2일로 3월 1일부터 2일까지 철야를 지금 예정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북돼지가 오면은 그날이 초상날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네네네.
열심히 계속 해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
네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K파티 오시고 싶으면 또 이런 신청서가 있습니다.
네. 아, 예, 예.
신청 많이 해주십시오.
네.
병문에 직접 오시면 지나가시다가 하셔도 됩니다.
네. 네네네네. 수고하세요.
네, 대표님 수고하세요.
네. 예, 네. <laughs> 아, 다시 한번.
새청사 이기현입니다.
<laughs> 아,
새청사도 많이 이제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네. 새청사, 예. 아, 우리 대구 아가씨입니다. 자, K파티는 잠시 후 7시에 시작을 합니다. 예, 집회가 끝나시고, 딴 데 가지 마시고, 7시에 세종문화회관 옆에 있는 이 계단으로 오셔서 K파티 같이 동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까 우리 이용원 대표께서 이야기하신 것처럼 문재인을 깜빵 보내는 그런 퍼포먼스를 한다고 합니다. 예, 여러분 기대 많이 하시고 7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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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고하십시오. 화이팅!